안녕하세요. 비겐하우스 황찬웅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평지에 있고 정류장에 가깝고요. 수영이나 헬스 등을 정부 보조금액으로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인근에 있어서 생활하기에 더욱더 좋은 입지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이 층 단독주택이고요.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현재 거주하시는 분이 이곳에 다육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집을 비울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당에 수전이 있고요. 고기도 굽고 차도 마실 수 있는 나무 테이블이 있고요. 정원이나 텃밭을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입구에 등나무가 풍성하게 자라나 있네요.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 입구에 신발장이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마감했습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면 방과 화장실, 주방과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을 살펴볼게요. 벽면은 화이트톤 실크 벽지이고 바닥은 고급 강마루로 마감했고 거실 통창을 통해 확 트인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기역자 구조의 조리대가 있는 주방입니다. 화이트톤 상부장과 하부장의 수납장이 있고 환기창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넉넉한 크기의 일 층 안방입니다. 벽면은 실크 벽지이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하였고요. 난방 온도 조절기가 있습니다. 일 층 화장실입니다. 환기창이 있고 거울 수납장이 있고요. 원목으로 만든 나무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곳은 확장을 해서 더욱 넓어진 방입니다. 벽면은 깔끔한 실크 벽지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하였고 막히지 않고 확 트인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이 층 거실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네요. 이 층 화장실입니다. 샤워기가 있고 거울장이 있고요. 창문이 있고 바닥은 타일로 마감하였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벽면은 실크 벽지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하였고요. 이쪽으로 물건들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벽면은 실크 벽지고요. 천장에는 메인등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하였습니다. 이제까지 경기도 광주시 초월에 있는 삼억 오천만 원의 콘크리트조 이 층 단독주택을 보셨습니다. 오폐수 직관이고요. 광주 시내와 가깝고 생활 인프라 이용이 편리한 괜찮은 입지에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이라면 연락주세요. 이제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